근데 그 부여 집 팔고, 부여 집 팔고 대전 집 사기가 힘들었을 텐데.
에? 예. 나야 욕 많이 본 사람이여.
음,
그럼 부여구 집 그거 몇 푼이나 돼가디.
어, 어.
부여하고 대전하고는 뭐, 뭐, 할 수도 없지.
그러니까. 음,
에휴, 오, 오고 갈 때도 맨몸뚱이를 안 오고 올 때는 거기서 집에서 이제 이렇게 먹인 닭,
어, 어,
닭에서 난 아달, 알이라고 그런 것도 조그만씩 사서 가지고 와서 그 주변에 나 얘기하면 사가고, 갈 때는 이제 부여 읍내 그 부여 시장에 내가 도로, 다 대전 가기 전에 도로다니면 봐.
음,
그래갖고서나 없는 거 없는 거 뭐, 뭐, 무엇이 없구나 싶어서나 이제 대전 오면은 시내 나가서 이제 도로다니면 봐갖고 거기 부여 시장에 시내에 없는 거 이게 이렇게 이불 같은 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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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거 그냥 얼마씩 사갖고 가. 갈 때도 차비라도 뜯으려고.
음, 음, 음,
그래서 갖다 놓고서는 이제 그 내 계획군들 있잖아. 내가 개 오해를 많이 했으니까.
음, 음,
그런 데다 대고 전화를 걸어.
음,
이만저만해서 나 대전 갔다 왔는데 좀 놀러 와보라고.
음,
그러면은 다들 오더라고.
음,
와갖고서는 보면 그냥 마음에 드는 게 사가고 사가고.
음,
그대로 맨몸뚱이로 안 댕겼어. 그러고 댕기느라고. 그래가 뭐 애들 가르쳤다.
음.
어. 저희들은 그런 거 하나도 몰라.
그 무거운 분마기도 어머니가 이고 다녔잖아.
그거를 열 개를 사가지고 방맹이가 열 개.
아유, 세상에.
그걸 이제 봄잎을,
그거 하나도 무거워.
예, 봄잎을 그 이불에다가 그걸 싸가지고 뒤집어 이고.
세상에.
아이고, 여, 방맹이 열 개면 그것도 적잖아요.
아유,
무게가.
분마기 자체 한 개도 무거워요.
예, 그랬어.
아우, 세상에.